우선 Python을 다운로드 받아 설치합니다. Python 2, Python 3 모두 가능합니다. 여기에서는 Python 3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이제 PyCharm을 다운로드 받아 설치합니다. 64비트 launcher를 체크하고 아래쪽에 있는 체크박스도 체크해줍니다. 이제 PyCharm을 실행시킵니다. Create New Project를 클릭하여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합니다. Location에 프로젝트 폴더 위치를 지정해주고 아래쪽에 있는 Project Interpreter를 클릭합니다. Base Interpreter combo box를 변경하여 원하는 Python 버전을 선택합니다. Create 버튼을 클릭하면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한 가상 환경이 생성되기 시작합니다. 하단에 보이는 터미널을 클릭하여 pip 명령을 사용하여 OpenCV를 설치합니다. 프로젝트 폴더 이름에서 마우스 우클릭하여 메뉴에서 New Python 파일을 선택합니다. Python 파일 이름을 입력해 줍니다. 이제 프로젝트에 파일이 추가되었습니다.
GitHub에 있는 예제 코드를 가져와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웹캠에서 캡처된 영상을 화면에 보여주는 간단한 예제입니다. 실행시켜보면 카메라로부터 캡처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간단한 OpenCV Python 예제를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